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리뷰어 고용PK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제품은요 카메라입니다 캐논 M6 마크2 오늘 리뷰해볼 제품인데요 이제 새해도 됐겠다 유튜브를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아마 스마트폰을 맨 처음에 사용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즘에 스마트폰이 엄청 좋아졌는데 굳이 카메라를 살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 시작에는 스마트폰과 카메라 어떤 게 나은지 일단 비교 영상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이게 지금 시중에서 정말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뽑는다고 나와있는 스마트폰입니다 카메라 값만큼 가격이 나가는 스마트폰이에요 그리고 이게 캐논 M6 마크2로 촬영한 거예요 딱 봐도 어느 정도 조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큰 모니터로 보시게 되면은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샤프함이라고 하나요? 클리어한 정도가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우선은 카메라를 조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카메라가 굉장히 작아요 진짜 작아요 손바닥 만에 요즘에 워낙에 미러리스 카메라들이 조그맣게 나오다 보니까 이제 크기로는 여러분들에게 서프라이즈를 주기는 힘들 것 같고요 사실 이 안에 있는 내부적인 스펙이 정말 짱인데 그거는 조금 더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카메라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원버튼이랑 셔터 버튼이 여기 있고요. 이게 다이어리 하나가 있고, 다이어리 두 개가 있어요. 오토 모드가 아닌 커스텀 모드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습니다. 여기는 다양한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다이어리 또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 버튼으로 매뉴얼과 오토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인포 버튼 뭐 이런거는 다 노멀합니다 그리고 녹화 버튼이 여기 달려있네요 이쪽에는 C타입 단자와 마이크로 HDMI 케이블이 있고 반대편에는 이제 마이크와 리모컨을 연결하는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이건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도 왜 넣었는지 모르겠는? 후레쉬 기능. 잘쓸 일이 없죠? 그죠? 워낙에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도 토로브라고 해가지고 따로 큰 후레쉬를 구입해서 장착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정말 너무 어두운데 지금 당장 찍어야 된다. 뭐 이럴 정도 때만 쓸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아직 한 번도 사용을 못 해봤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배터리와 SD카드를 넣을 수 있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1040mAh를 사용을 했는데, 음, 조금 전문적으로 촬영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이 부족한 배터리 용량일 겁니다. 자, 그리고 저는 카메라의 스펙보다는 저의 개인적인 사용기를 바탕으로 제가 느낀 저놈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기 때문에 간단한 스펙만 알려드리고 디테일한 스펙이 궁금하신 분은 제가 더보기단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그 링크에 가서 확인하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한 스펙을 꼭 바로 사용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 캐논 m6 마크 2 같은 경우는요, 넌크롭 4K 촬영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가 나왔을 초창기만 해도 24프레임을 지원을 안 하고 30프레임만을 지원을 하다 보니까 끝나는 기가 아니냐는 조금 안 좋은 말도 나왔었는데 지금은 다시 펌웨어를 업데이트를 해줘가지고 24프레임도 지원을 합니다. 사진 같은 경우는 약 3250만 화소고요 초당 약 십4 연사까지 지원을 합니다. 캐논 EF M 렌즈를 장착이 가능하고요, 어댑터를 통해서 EF 렌즈까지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캐논의 상징이죠, 듀얼 픽셀 오토 포커스도 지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스펙은 이 정도까지로 하고요. 제가 세달 정도를 사용해 보면서 느꼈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장점입니다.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손바닥만한 크기의 이 카메라 여기다가 렌즈를 장착해도 이 정도 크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정말 크기는 작습니다. 근데 뭐 요즘에 이미 워낙에 시중에는 크기가 작은 카메라들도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와중에도 제가 이 M6 Mark II가 좀 장점으로 부각됐던 게이손 그립이에요. 그립감이 다른 카메라보다 훨씬 좋습니다. 풀프레임 카메라 같이 확착 감기는 느낌은 안 드는데 작은 소형 카메라들에 비교했을 때 정말 준수한 그립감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작은 사이즈 덕분에 아무 곳에나 거치를 해놓고 촬영하는데도 부담이 없었고요. 특히 실내나 이런 방구석에서 브이로그를 할때 적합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요, 틸트 LCD입니다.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은 그렇게 딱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실 수도 있는데 모서리나 이런 구석, 벽을 등지고서 얘로 촬영을 하게 될 때는 화각을 봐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틸트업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계속 확인을 해 줘야 돼. 화각 잡아보고 맞나? 잡아보고. 이게 생각보다 귀찮습니다. 그냥 이렇게 틸트업을 해 가지고 화각을 한 번에 딱 잡아 주기가 편하기 때문에 브이로그를 하시는 분이나 그냥 촬영을 하시는 분들에게 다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요. 드디어 드디어 인바디로 배터리를 충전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대다수의 캐논 카메라 같은 경우는 무조건 카메라 배터리 충전기를 무조건 들고 다녔었어야 돼요. 그냥 여기다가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충전을 시켜주면 안 되나라는 이제 많은 얘기가 있었지만 이번 m6 마크2 같은 경우는 그게 가능합니다. 아까 제품을 살펴볼 때 있었던 이 c 타입 단자를 통해서 꽂아놓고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사실 휴대성이 정말 극대화된 이 m6 마크2에 딱적합 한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이 카메라 자체의 완성도가 만족스러웠어요. 손떨림 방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슬로우 120 프레임 촬영까지도 지원을 해줘요. 물론 이120 프레임에서 소리가 녹음이 안 된다는 것은 살짝 아쉬움으로 남지만 그래도 이 조그만한 바디에서 고속 촬영을 지원해준다는 게 슬로우를 좋아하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영상 쪽 관점에서 조금 이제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사진도 잘 나옵니다. 자 첫번째 단점은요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배터리 용량입니다 배터리가 1040mAh 인데 아 사실 이게 막 엄청 부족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엄청 만족스럽지도 않아요 하루종일 브이로그를 찍는다거나 하루종일 촬영을 하기에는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하루에 한번 정도는 무조건 배터리를 충전을 해 줬어야 됐고요. 배터리가 두개에서세개 정도는 꼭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두 번째 단점은 사실 장점을 가리는 단점이었어요. 이 하슈라고 하는데 뭐 여기다 조명을 달 수도 있고 마이크를 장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좋아요. 이 슈가 달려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좋았는데 틸트 LCD다 보니까 만약에 마이크를 달게 되면은 스크린을 가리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둘중 가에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와요. 그래서 사실 틸트 기능을 활용을 안 하고 마이크만 장착하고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들에게는 단점이 아닐 수 있어요. 근데 브이로그를 찍는데 나는 오디오도 중요시한다. 마이크를 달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플레이트나 다른 이제 삼각대를 통해서 마이크를 옆에다 장착을 해주시는 방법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M6 마크트의 가격은 네이버 최저가 지금 115만 원 정도고요. 제 렌즈는 따로 뭐 구입을 하셔가지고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화질 향상이나 컨텐츠의 퀄리티를 올리고 싶은데, 풀프레임은 싫고, 기존 카메라보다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 할 때, 이제 M6 Mark II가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미 기존 메인 풀프레임 카메라가 있는 상태에서, 나는 서브로 조금 세컨드 카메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카메라입니다. 완전 초입 단계의 카메라라기보다는, 중급형 기기에 가깝다는 느낌을 좀 들었어요 매뉴얼로 촬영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조작이 간편한 그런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M6 m a r 를 사용할 때이 기본 번들킷에서 나오는 렌즈와 추가적으로 제가 브이로그용으로 이제 광각 렌즈를 하나를 구입을 해가지고 활용을 했어요 아무래도 이 광각이 실내 같은 데서나 아니면은 풍경을 찍을 때 훨씬 좋기 때문에 브이로그를 찍으시는 분들에게는 하나 꼭 추천을 드리는 렌즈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캐논 M6 Mark II 에 대해서 리뷰를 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의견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 주세요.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제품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꼭 눌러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